안녕하세요. 인사이트 코리아입니다. 마침내 이 차 한일전이 개막하게 되었습니다. 정부가 일본의 수출 규제에 대하여 세계무역기구 제소 절차를 다시 시작하기로 한 것입니다. 지난해 칠월 일본이 우리나라를 상대로 수출 규제를 강화하자 한국 정부는 세계무역기구에 일본을 제소했으나 두 달 후인 십일월 양국은 분쟁 해결 절차를 잠정 정지하고 국장급 정책 대화를 재개하기로 한 상태였는데요. 일본 측이 사실상 제대로 된 태도로 임하지 않았기에 현 사태가 벌어지게 된 것이죠. 한국 정부는 이제까지 일본 정부가 요청한 대로 수출 규정을 강화하고 대화 재개 등에도 응해왔습니다. 그리고 지난달 산업통상자원부는 일본이 수출 규제를 강화하면서 제기한 세 가지 사유가 모두 해소됐다며 일본 측은 오월 말까지 입장을 밝혀달라는 최후 통첩을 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이에 일본 정부는 묵묵부답을 유지하다가 결국 기한 내 검토할 수 없다며 당분간 거부라는 답변을 내놓은 것으로 전해지는데요. 결국 한국 측은 일본 쪽에서 답변이 왔지만 기대한 내용이 아니었다며 세계무역기구의 분쟁 해결 기구가 재개되는 대로 패널 설치 요청서를 제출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스가 요시히데 일본 관방장관은 이제 와서 지금까지 수출에 대해 진지하게 의사소통을 해왔는데 이번 한국의 발표는 극히 유감이라며 그럼에도 양국 간의 대화는 이어갈 것이라고 발언한 바 있습니다. 이에 대한 일본 언론의 보도를 살펴보면 한국이 준비한 카드가 모두 잘 발휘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사히 신문은 더블유티오 분쟁 해결 절차는 재개하되 일본 측과 대화는 계속하겠다는 한국의 방침에 일본 경제산업성 간부가 쌓아올려 온 것이 무너진다라고 발언한 내용, 외무성 간부가 왼손으로 때리면서 오른손으로 악수하자는 얘기라고 발언한 내용을 다루며 반발심을 표출했습니다. 일본이 몇 개월간 대체 뭘 쌓아왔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동안 한국이 일본 측의 요구에 성실히 임해주는 모양새를 보여준 만큼 분쟁 해결 절차로 넘어갈 경우 한국의 정당성이 더 부각된다는 것을 일본 측도 의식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요미우리 신문은 올해 팔월 한일 지소미아가 연장될지 여부가 결정된다며 한국 측이 지소미아 종료를 내비치며 일본의 수출 규제 철회를 압박하고 있다고 봤습니다. 최후 통첩도 어긴 일본이 이것도 기한 내로 답변을 제대로 할지는 미지수지만 일본이 입을 타격이 우려되기는 하는가 봅니다. 한편 유월 삼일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한국이 실제로 일본을 더블유티오에 제소할지는 미지수라며 회의적인 시각의 보도를 내놓기도 했는데요. 사실상 일본이 아직까지 믿는 구석은 현재 더블유티오가 분쟁 해결 기능이 마비되었다는 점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최근 더블유티오는 트럼프 미 행정부와 잦은 갈등으로 분쟁 해결을 담당하는 상소기구가 마비되는 등의 문제를 겪어온 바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와 미국의 반발 때문인지 결국 더블유티오의 현 사무총장 호베르토 아제베두는 오월 십사일 급작스럽게도 중도 사임을 발표하며 팔월 말 물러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결국 더블유티오가 새로운 보스를 뽑게 된 것이죠. 앞으로 각국의 보호 무역 조치가 강화될 거라는 전망이 커져가는 가운데 중재기구로서의 역할 정상화가 절실한 상태인 만큼 이번 더블유티오 사무총장 선거는 국제적으로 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더블유티오의 분쟁 처리 결론이 나올 때까지는 평균 이 년 이상의 기간이 걸립니다. 이번에 재개될 한일 분쟁 또한 새로운 사무총장의 손에 맡겨질 것이 분명해 보이는 만큼 부디 유능하고 중립적인 인재가 선출되길 바랄 수밖에 없겠는데요. 차기 사무총장 후보자 신청은 유월 팔일부터 칠월 팔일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에 한국도 차기 사무총장 선거에 후보를 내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후보군으로는 김현종 차장과 유명희 본부장 등이 꼽히고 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전직, 현직 통상교섭본부장으로 각국의 통상 관계자들의 지지 기반을 확보하고 있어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그러나 우리나라 말고도 세계 각지에서 쟁쟁한 후보들이 도전장을 내밀 것으로 보입니다. 유력한 후보로는 아미나 모하메드 전 케냐 통상장관, 필 호건 이유 통상 담당 집행위원 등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특정 후보에 대해 단언하기가 쉽지 않은 상태인데요. 아프리카 국가들은 그간 역대 사무총장이 유럽, 오세아니아, 아시아, 남미에서만 나온 만큼 첫 아프리카 출신 사무총장이 나올 차례라고 주장하는 중이지만 유럽인들은 더블유티오 사무총장은 선진국과 개발도상국 간에 번갈아 맡는 것이 불문율이라고 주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미국은 중국 출신 후보자가 나올 경우 반대할 것이고 중국은 미국인 후보자를 반대할 것이며 현 사무총장이 브라질 출신인 만큼 남미 후보자는 배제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렇듯 복잡한 국제관계 속에서 한국의 위치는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유월 삼일 국내에서는 정은경 본부장이 이끄는 질병관리본부가 드디어 약속대로 질병관리청으로 승격된다는 소식이 발표되었는데요. 초대 청장으로 유력하게 떠오르고 있는 정은경 본부장은 국제적으로도 큰 선망을 받고 있는 인물이죠. 일본의 언론에서는 벌써부터 정은경 본부장을 차기 더블유에이치오 사무총장 후보자로 언급하며 경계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이러다가 정말 한국이 더블유티오와 더블유에이치오 모두 노리게 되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네요. 당장 한국인 사무총장이 나올 가능성이 유력해 보이지만은 않지만 한국 후보자의 배출에 대해 활발하게 거론될 만큼 한국의 영향력이 상승했다는 점에서 기쁜 소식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인사이트 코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